안녕하십니까. 흥부TV의 유중희입니다. 유튜브 방송을 시작한 지 오늘 두 번째 방송입니다. 방송 초반이기에 오늘은 왜 저희 유튜브 방송 명칭이 흥부TV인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충청남도 청양의 두메산골 칠갑산 계곡에서 태어났습니다. 초등학교 때 한 학년에 두 개 반이었습니다. 제가 4학년 학예 때 그 지역에서 개교 이래 처음으로 연극 공연이 있었습니다. 그때 흥부 놀부전에 제가 흥부역을 맡게 됐습니다. 선생님께서 저를 평소 하는 짓을 지켜보셨다가 흥부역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정직하게 살았기에 바보처럼 손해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저희 아버지, 본인, 제 아들로 이어지는 3대가 영특하게 살지 못하고 바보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아버지를 바보 같은 늙은이라고 하며 많이 답답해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제 아내인 며느리가 속상해 할 때는 항시 며느리 편을 들어주시면서 내 아들도 애비를 닮아 어쩔 수 없으니 네가 참고 잘 지내주면 고맙겠다고 타일렀습니다. 제가 볼 때 제 큰 아들도 서울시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데 애비와 할아버지 못지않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과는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한국의 정치 1번지 종로에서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정치인이 떨어질 것이 뻔한 부산에 내려가 계속 낙마하는 것을 보고 그에게 바보 노무현이란 별명을 붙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이 별명이 참 마음에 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한 그가 대통령에 당선되어 한때 바보 신도름이 퍼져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서거했을 때 이것이 뉴스가 되어 KBS와 MBC TV에서 TV 방송국에서 제가 근무하고 있는 제주도 사무실까지 찾아와 취재하고 저녁 8시 특집 방송에 방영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무렵 유명한 잡지사인 시사인 기자가 저를 취재하고 나서 장문의 글을 실어주며 저한테 붙여준 별명은 국민 바보였습니다. 전라도 출신 기업인 강금원이 경상도 정치인 노무현을 우직하게 후원하다 고초를 겪었는데 그에게도 바보 기업인이란 별명이 붙여졌습니다. 이래서 노무현, 강금원, 유중희를 3대 바보라고 하는 말이 회자되기도 했었습니다. 저의 이메일 등 모든 아이디는 바보인 79, 바보인 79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보인 친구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자서전을 내면서 붙인 제목은 시사인 기자가 저한테 붙여준 별명에 기인하여 당신도 바보구만으로 정했습니다. 제가 하는 유튜브 개인 방송국 이름도 처음에는 바보인 친구 TV로 했다가 더 간단하고 친숙한 흥부TV로 변경했습니다. 이상 오늘은 제 유튜브 방송 이름이 왜 흥부TV로 정해졌는지 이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의 고품격 유튜브 방송 활동에 많은 힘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